오늘 함께해 주실 네 분을 소개합니다. 김상일 시사평론가, 김지예 변호사, 배승희 변호사, 그리고 장예찬 시사평론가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려 10년 만입니다. 남한의 열차가 파주 비무장지대를 거쳐서 북으로 넘어갔는데요. 남북 철도 공동조사를 위해서입니다. 먼저 관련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철도와 도로의 연결은 한반도 공동번영의 시작입니다. 저는 오늘 동북아 6개국과 미국이 함께하는 동아시아 철도 공동체를 제안합니다. 이 공동체는 우리의 경제 지평을 북방 대륙까지 넓히고 동북아 상생번영의 대동맥이 되어 동아시아 에너지 공동체와 경제 공동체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동북아 다자평화 안보 체제로 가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게 총 6량으로 구성된 남한 열차였습니다. 이 안에는 장관들 그리고 여야 의원들이 탔는데요. 김지예 변호사님, 이정표를 보니까 서울에서 신의주 구간 좀 신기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봐서요.
네, 이게 이제 거의 10년 만에 지금 달리는 건데요. 18일 동안 2,600km 정도를 달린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 차량이 좀 굉장히 독특해요. 여기에 이제 침대차가 있는데 두꺼운 이불이랑 베개도 준비되어 있고 신발 벗고 들어가고요.
네.
그다음에 안에는 온돌식 시설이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뭐 전기레인지, 뭐 싱크대, 냉장고 다 갖춘 주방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뭐 세탁을 할 수 있는 드럼 세탁기 2대, 건조기 이런 거 전부 다 구비되어 있어서 그냥 그 안에서 나오지 않고도 충분히 생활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설을 모두 갖추고 있고 또 무엇보다도 샤워실도 갖춰져 있는데 식수차에 20일 정도의 어떤 그 먹을 물도 다 준비를 해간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지용태 한국철도공사 남북사업실장이요. 그 지난번에 조사 때 2007년도였는데요.
네.
굉장히 이 물이 안 맞아서 배앓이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런 것들을 대비해서 충분한 식수를 준비해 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에 뭐 열차를 모는 기관사도 10년 전에 시험 운행을 담당했던 바로 그 기관사라고 하죠. 굉장히 좀 김재균 기관사라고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데요.
네.
어쨌든 이렇게 다 모든 것이 다 갖춰진 그런 열차에 이제 조사단들이 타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 북한의 철로를 연결하는 문제에 관해서 이제 실행 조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네.
굉장히 좀 흥미로운 그런 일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남한에서 올라간 지금 이 기관차 한 양은 떨어진다는 거 아니에요? 그다음부터 이제 북한을 계속 달리게 되는데요. 10년 만에 북한 철로를 달리는 남한 열차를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장예찬 평론가님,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선은 북한의 철도 사정이 매우 열악하다는 것은 김정은 위원장도 직접 인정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북한 열차 같은 경우는 시속 40km 정도 내외로 간다고 알려지고 있어요. 저번에 풍계리 핵실험장 폭발을 위해서 언론을 이제 실어 나를 때 강원도 원산에서 함경북도 길주까지 무려 11시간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네.
사실상 제대로 철도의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이 철도를 살펴보면서 어떤 부분이 문제이고 이러한 철도를 나중에 제재 완화 국면에서 만약 함께 공동으로 보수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갈 것인지 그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의 구상은 이미 밝혀진 바가 있습니다. 비핵화가 정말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미국의 제재 해제가 이루어진다면 철도부터 우리가 뜯어 고쳐서 이 유라시아 공동체를 설립하자는 것인데요.
네.
그렇게 된다면 물류부터 시작해서 또 관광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대한민국이 이 반도에 갇히는 게 아니라 대륙을 넘어서 유럽까지 기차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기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물론 너무 먼 이야기이겠지만 지금부터 이렇게 철도 연구를 시작한다는 것은 그 큰 꿈을 향해서 첫걸음 내디딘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북한의 비핵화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보지만 우리가 한 발 한 발 또 내부적으로 제재 완화 이후를 준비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철마는 달리고 싶다. 그거 아닐까요? 김상일 평론가님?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희가 좀 너무 이른 샴페인을 터뜨리는 것은 좀 경계해야 되겠지만 아까 이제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그 다자 평화 안보 체제의 철도 공동체를 이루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근데 예전에 그 유럽에 보면 EU가 만들어질 때 석탄 공동체를 통해 가지고 이 EU가 하나로 통합이 됐었습니다.
네. 네.
그런 것을 연상시킬 수 있는 말씀이고요. 그 앞으로 이게 경제 영토를 확장해서 우리가 그 경제 성장의 어떤 한계에 지금 도달하고 있는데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데 잘 된다면 가능성을 여는데 굉장히 중요한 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일대일로라고 해가지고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경제 그 로드, 그 해양을 잇는 로드와 지상 그 육지를 잇는 로드를 지금 건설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거와도 맞물린다면 시너지가 굉장히 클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